따이곤 오늘은 더르바르로 갈 겁니다. 어, 여기 상당히 희귀한 유적이라고 하고요. 음, 무슬림이랑 힌두교랑 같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아마 네팔 여행 기획하시는 분들이나 광고하고 있는 그런 곳들에서도 나오는 더르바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자, 이거 바르까지 걸어서 갈 계획입니다. 한 삼십 분 안팎으로 걸릴 것 같아요. 자, 이거 대한민국처럼 운동기구가 있는데 저기도 부처가 있네요. 자, 이거 소이 십육 어, 갈림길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당황해야 되는데 어허라, 이런 이런 갈림길이 나왔는데 제가 완전 잘못 왔네요. 길을 완전 잘못 들었습니다. 이쪽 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신기한 네팔에서 처음 보는, 네팔에서만 보는 그런 느낌입니다. 오, 여기는 불교 사원으로 보입니다. 음, 불교. 네, 여기가 르파르파, 르파르파인 것 같습니다. 다 왔네요. 어, 르파르파. 따이고. 자, 르파르파를 구경을 합시다. 여기가 더 르파르파 라는 곳이고요. 어, 신기하네. 어허. 아, 요 앞에 있는 이 하얀색이 네팔 궁전입니다. 아, 궁전 가격도 받고요.
뭐 네팔 사람들은 오십 루피, 한국인은 외국인이니까 돈을 더 받는다고 어, 상보 도동한테 들었습니다. 어, 여기 나름대로 신비합니다. 어, 이런 예, 전통적인 예, 곳들이 있고, 저기가 왕궁이니까 예, King's Palace, 왕이 있는 뭐 그런 데인 거죠. 여기 흰색이랑 여기 흰색이랑 같은 거니까 여기도 왕궁일 건데, 예전에 <clears throat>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지진이 나서 아직 복구 중이라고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예, 쌍보 도동한테요. 예, 그때 당시는 저는 여기 올 생각도 안 했었고요. 좀 다른 걸 찍고 싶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뭐 이런 유적, 문화 이런 걸 보니까 확실히 네팔은 다르구나, 뭐 이런 느낌도 많이 들고요. 예. 낮에 왔을 때는 잘 안 보였는데 저기 부서진 저런 모습들도 약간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더르바르바 여기에 저 뭐냐, 예, 시바일 거예요. 시바도 보이고, 이렇게 어, 예, 이런 상징물도 있고. 음, 확실히 네팔은 좀 뭔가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이쪽에 가네사도 있네요. 가네사도 있고, 어, 여기가 더르바의 초입구 같은 부분이고요. 아직 그 광장 쪽으로 안 돌아갔습니다. 예. 이쪽에 이런 건물도 보면 되게 괜찮은 것 같고요. 아직 공사 중입니다. 십 년, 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 복구가 안 됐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거 길은 새로 깔 것 같습니다. 음. 아, 이렇게 해야 돼? 아, 이렇게.
त्यही भए होला। अब त्यो किन भएन? एउटा छ।
Korean?
One thousand rupees.
어, Korean. 예. 일부러 천밭을 내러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Here.
어.
This is all and inside.
어.
You can see lots of temples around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일단, 만 원을 냈습니다. It's okay. Thank you. 예, 요렇게 주네요. 근데 아무래도 관광객이라 돈을 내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돈 안 내고 즐기는 방법 있죠. 근데 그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나 이런 것들도 보면 예, 돈을 또 따로 내잖아요. 한국은 또 출입문이 딱 하나기 때문에 예, 그쪽 아니면 못 들어가게 해놓고 했지만 여기는 좀 자유롭습니다. 예, 여기에 museum이랑 뭐 이렇게 다 갈 수 있다고 하네요. 어, tourist pass. 어,
너 약간 그래도
뭐 이쪽으로 다시 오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 해도 여기는 뭐 만 원 정도 내고 보는 게 아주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나라 가서 무료로 갈 수 있는 길, 아까 전에 제가 온 그런 길도 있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다른 나라 유물을 지켜주기 위해서라도 가격적인 측면에서 한국의 유적지를 가도 네, 돈을 내는 것처럼 이렇게 돈을 내고 입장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좀 숨어 있었네요. 신기하네. <laughs> Thank you, thank you. 동이 참 커요. 한국의 유적지도 다른 사람들이 보면, 다른 외국인이 보면 뭐 별게 없긴 할 거예요. 그냥 그렇지 뭐. 음. 네, 특이하긴 할 겁니다. 음.
비가 옵니다. 저희 네팔 왕궁. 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쪽에 저 집에 피자가 맛있답니다. 네, 쌍보 도동이 말했고요. 네, 지금 비가 옵니다. 많이 빠래요. 네, 하늘이 이런데 이렇게 비가 오네요. 따이고 비가 오는 게 잘 찍히는지 잘 모르겠네요. 볼까? 어, 비가 오는 게 잘 안 찍히네요. 오, 오, 여기가 왕궁. 여기, 오. 여기가 피자가 맛있다 그랬는데 히말라얀 커피가 보이고요. 와, 네, 신기합니다. 아이고, 되게 신기하게 볼 게 많네요. 어, 신기해. 음, 건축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아무래도 비가 오니까 잠깐 비를 피하러 가겠습니다. 많이 빠래요. 따이고. 네, 비를 피해서 또 왔고요. 어, 따이고. 네, 피자랑 커피를 시켰습니다. 아, 따이고. 네, 따이고. 네, 여기서 시-, 시킨 작은 피자가 나왔고요. 이렇게 한 만 원입니다. 입장료 만 원에 이렇게 피자 이렇게 시켜서 먹고 하면은 만 원, 한 이만 원? 어, 인당 여기 왔을 때 한 이만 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상봉도동이 여기가 피자 맛집이라고 했는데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어, 일단은 먹방 유튜버는 아니니까 먹방을 하진 않을게요. 따이고, 예, 피자를 먹고 나왔고요. 피자를 먹고 나왔고, 어, 이쪽이 그거고, 예, 이제 슬슬 이쪽에 불이 켜집니다. 어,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건물들에 슬슬 불이 켜지고, 네.
음, 전체적으로 이쁘네요, 분위기가. 음, 음, 네팔 배스킨 라빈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오, 음, 느낌이 참 <clears throat> 색다르죠. 한국에서는 못 보고 했던 그런 분위기들. 음. 네. 노을이 싹 치면서 음, 이렇게 여기에 음, 아름다움이 묻어나옵니다. 노을이 치면서. 어. 네, 소나기도 좀 왔는데 여기는 뭐 워낙에 비가 오다 말다 하니까요. 아, 음. 오. 자, 이제 숙소로 갈 겁니다. 네. 자, 이거 이런 걸 보면 확실히 나무가 졸라 큰 것 같아요. 음. 오, 아, 여긴 안 나오네? 이렇게 내리면, 아, 안 나옵니다. 따이곤. 따이곤. 네, 이렇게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끝.